지금 뭐요?
응?
준비, 시작. 엄마.
은행 다 쓴 거 맞아? 이제 냄새 안 나?
여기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청소하는 거야? 아빠 집 다 지은 거.
꽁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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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트. 나 알이야. 애벌레 알이야.
아빠 불러.
아!
<laughs>
아! 아!
얘 로봇 이름은 뭐야?
응, 버터.
버섯?
아니, 버터.
버터. 버터야?
응, 버터 물이. 아빠랑 똑같아.
엄마 봐봐. 이야. 저기 미니언즈 같다. <laughs>
정답! 빠빠.
문어!
아, 문어야?
응.
<laughs> 문어는 다리가 몇 개입니까?
많이요.
다리가 많아요.
많이 그리고.
해파리 같아요.
팔이 맞습니다.
아, 정말.
많이. 많이.
어머, 수영장이네. 응? 응가 했어?
남.
응가 했어? 들어가고 갈아. 여기 줄에다가 엄마가 묶어줄게. 솔방울 꺼내주세요, 정연이는.
네. 가요.
다 했어요?
네, 갈까요?
짜잔.
아, 된다.
재밌다. 목걸이도 돼, 이렇게 하면. 짜잔. 대박. 귀걸이 하고 이렇게? 어때?
꼽는 거 필까?
요리합니까?
네.
정연 요리사예요?
응. 아니, 빵 만드는 거야.
아, 빵 만드는 거야?
응.
<laughs>
빵 구우는.
정연이 솔방울이 어디에 좋은지 알아, 정연이 아빠?
뱀이 이 몸속에 너 약을 물리쳐주면 내 약을 뱀을 물리쳐주는 거야.
솔방울 빵이에요?
응.
무슨 냄새예요? 안 뜨거워? 안 뜨겁나요?
네.
<laughs> 으로 나가면 바다가 나온대.
여기 바다 나가 시원하게 바다 나 맞아요? 여기로 가면 딸 키우는데 맞아요? <laughs> 딸 키우는데.
쌀 키우는데?
응, 여기 딸이 너무 많아요. 맞지? 다 죽었네.
<laughs> 뭐가 다 죽었어?
다 죽었네. 딸이 다 죽었어요. 딸이 다 죽었네.
아니, 죽은 게 아니라 저거 다 수확을 다 해서 그래.
수학을 다 했어 그래. 이거 이름이 뭐예요? 딸 이름이 뭐예요?
벼.
야, 아닌데.
벼야, 벼.
아니야.
벼야.
그럼 뭐예요?
아니야.
정인이 박사님, 그럼 이게 이름이 뭔데요?
응, 가다모.
가다모. 왜요?
아빠 조심, 엄마 아빠 조심해. 차가워 여기.
<laughs>
안에 있잖아요. <laughs> 아빠가 탑으로 꺼내와.
삽으로 뭘 꺼내와?
응, 물 꺼내와.
물?
물 꺼내와, 아빠. 제발, 물 꺼내와. 물 꺼내와. 탑으로 물 꺼내와.
어디?
응, 여기 바닷가 물.
저 앞에서 물 가져오라고?
응.
정이 아빠 춥겠다.
뭐, 전원이 아빠 춥겠다.
물 안 가지고 와도 돼요? 하자. 아빠 보고 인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엄청 큰 거예요.
어떤 맛이에요?
대박 말이에요.
응?
대박 말.
베버가 뭔데요?
맛없는 말이에요. 먹는 거는 어떻게 돼요?
먹어보세요.
아.
무슨 맛이에요?
단다리는 김을 좋아해.
아, 잠자리가 김을 좋아해? 정연이도 김 좋아하지.
엄마 아빠랑 엄마랑 아빠랑 여기다 팬다랑 인형이랑 다 같이 모두 잘 탈래.